리오야, 이거 한번 뜯어볼까? 이거 랜선 이모가 선물로 보내주셨대요. 이거 뜯어볼까? 뭐가 들었는지 한번 뜯어볼까? 아빠가 뜯어볼까? 야, 아빠가 뜯어볼까?
응.
리오가 뜯어볼까?
아빠가 해줘.
이거 쏙 봐봐요. 이거 리오가 하면 돼.
아빠가 해줘.
봐봐, 봐봐. 이것만 하면 돼. <laughs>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얘가 뭐야?
어, 이거는
응, 이 안에 뭐 들었어?
이거 이거 줄였어.
어, 리오 거 들었어? 쏙 뜯어볼래?
응.
세게 하면 돼. 세게.
일단
아, 이거, 이거 싹, 이거 싹 열어봐. 응. 이거 이렇게 열면 돼. 음. 어, 뭐야?
이거 같아.
어, 이거 뭐야?
이거 같아.
리오 거 같아? 이거 뭐야? 어.
이거 이거 책이 같아.
어, 책 같아. 와. 이거 리오 이름, 이름 붙어 있는 거네. 볼까?
응. 응.
어, 뭐야? 어, 뭐라고 써있는지 볼까?
토끼야, 토끼.
야, 리오 생일 축하해 써있네. 봐봐. 리, 리오 생일 축하해.
이거, 이거를 꺼내볼까?
꺼내볼까?
이거 촛불이지, 촛불.
아, 이거는 장식.
장키.
어.
장키 불 나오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봐봐.
이거 뺐어요.
우와, 우와, 이거 봐봐.
이거 이렇게 뺐어요.
이게 제일 좋아? 이쑤시개 이게 제일 좋아? 맞지. 뭐 하고 싶어?
저거. 이것만, 이것만 돼. 이렇게 혼자 두는 건
와, 엄청 많네, 리오야. 동그란 것도 있어. 어, 빠졌네. 뾰족하니까 안 찔리게 조심해야 돼. 아, 토끼 이거 하고 싶었어?
이게
뭐야?
이거 촛불이에요.
촛불 같아. 이거 부산에서는 이모가 보내주셨대.
음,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축하합니다. 예!
예! 아빠의 생일이? 아, 리오의 생일이 아니고. 자, 부산 이모 감사합니다 해봐.
저도 이거 반갑습니다.
아, 그래서 보내주셨대. 아, happy. Happy 해봐.
해피.
아, I'm happy. I'm happy 해봐.
이거
I'm happy 해봐.
I 해피.
아, 토퍼네? 토퍼도 있네.
Happy. 그게 뭐야?
이거 토퍼야.
아, 나 이쑤시개. 이쑤시개 있네.
리오야, 리오 소중한 거 어디 이름 붙이고 싶어? 리오 장난감. 뭐 제일 소중해?
이거 소중해.
그건 고양이네.
이쑤시개, 이쑤시개가 소중한데, 이쑤시개.
리오 제일 소중한 곳에 이름 붙여볼까? 제일 소중한 장난감? 어, 리오야.
벌써 부쉈어?
<laughs> 오늘.
그렇지. 저거는,
이거 소중해.
아.
리오야, 엄마 봐봐봐.
이거 하,
이거 봐봐, 이거 리오 이름이야. 리오 장난감 어디에 리오 소중한 장난감에 이름 붙일까?
이게 고기가.
어디? 엄마가 리오 띠띠뽀 붙여줄까? 스쿨버스에 붙여줄까?
이거 키키커
봐봐. 엄마 붙인다, 봐봐. 따, 리오 거. 나 리오. 리오가 됐네요.
<laughs>
토퍼, 오로지 토퍼에만 관심 있어요?
키 축하합니다.
귀여워.
응, 다양한 모양으로 있어. 세찬이 것도 있어. 똑같이.
음, 세찬이. 언니한테 찍어서 보내줘야지.
얘는, 얘는 이거 뭔지 인식하니까 좋아하겠지, 세찬이.
걔는 붙이고 다니거든.
응.
유치원 가니까, 어린이집 가니까.
음.
저번에 뽑았던데.
리오 안녕해.
나는
고맙습니다 해야지.
음.
고맙습니다. 안녕.